아, 오늘 등산하느라 힘들었습니다. 오늘 월드컵이 있는 날 제 영상 좀 하루 정도, 하루 이틀 정도 delay 됩니다. 왜요? 술 먹으면 제대로 올라가고시요? 자, 굴보쌈. 아따. 자, 저렴한 뒷다리살 얼마냐고요? 한 근에 오천 원도 안 할걸요? 김치에다가 김치에도 넣고 굴 봐요, 굴. 미쳤어, 굴 진짜. 어우, 진짜 제가 굴 좋아합니다. 이러면 그냥 역시 제철 음식을 먹어야 돼요. 아, 오늘 힘들어서 정신이 하나도 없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마지막 굴의 특유의 향. 어, 호랑이 굴은 아니겠지. 바뀌겠죠? 아, 아, 진짜 굴 살까 말까 진짜 고민했는데 세일해서 샀지요. 아, 근데 굴값이 갑자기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굴이 풍년이라고 했는데 그것이 알 수 없겠지? 여기다가 뭐 야채만 싸서 먹어도 되고 뭐, 응? 마늘, 청양고추 기본이겠지? 야식 이제 축구를 하기 전인데 근데 다른 거 먹어야겠지? 아, 나 너무 힘들어서 나는 몸보신 좀 하는 중입니다. 자, 대한민국! 아! 음. 대한민국! <laughs> 아, 굴 진짜 미쳤다, 진짜 굴. 초장이 없어서 제조했습니다. 제조. 상추는 필요 없는데 이번에 비계는 이게 족발 같지? 죽어요 이거 아주 그냥. 이파리 부분과 함께 굴도 함께. 삼합이네, 삼합. 가자. 마늘 삼합, 마늘주. 미쳤지? 대한민국. 아, 이빨 좋다. 스케일링 하러 가야 되는데. 아, 뭐 김치는 이렇게 담은 이유가 남아도 되니까 김치를 밑에 깔겠어. 음, 깔겠어. 너를 깔겠어. 음, 음. 이렇게 오래 삶으면 이렇게 잘 뿌개집니다. 뒷다리살 진짜 가성비 진짜 이거 다 돼요. 구워 먹어도 맛있어. 심지어 진짜 구워 먹어도 맛있고 진짜 미쳐요, 미쳐. 뒷다리살은 진짜 한번 사보세요. 조금 뻑뻑하긴 합니다. 저 인간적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뻑뻑하긴 해요. 아다! 바로 이거죠. 아. 음. 원래 더 많이 삶으려고 그러는데 대한민국 해야 될 게 마무리는 오이. 오이는 뭐라고요? 십. 좋아요. 가자.